신기하게 지난 삼십오 년간 태풍이 몰려오다가도 칠월 오일이 되면 걷히고 오전에 비가 그렇게 내리다가도 요 추모식 하는 시간만큼은 개었던 그 전통이 또 이어진 것 같습니다. 태풍이 온다고 해서 걱정했는데 이번 주로 비켜갔다고 그래서 아, 신기하구나. 어, 한열이가 어, 여전히 우리 주변에서 우리를 지켜보고 있구나 하는 그런 감동이 몰려옵니다. 어, 이한열이라는 학생은 평범한 대학교 이 학년 학생이었을 따름입니다. 민주주의를 소망하고 고향이 광주이고 그래서 오월에 대한 아픔을 안고 살았던 그 시절에 누구나 그랬을 법한 평범한 청년이었습니다. 그런 청년이 이렇게 숨질 수밖에 없었던 그 시절을 다시 되새겨봅니다. 누구라도 이한열이 될 수 있었던 그 시절, 이한열은 우리를 대신해서 자신의 목숨을 민주재단에 바치게 되었습니다. 요즘 윤석열 정부를 보면서 걱정되는 것은 다시 경찰을 대통령의 직속기관으로 만들어서 장악하면서 뭔가 권력을 유지하려고 하는 그런 모습을 발견하게 됩니다. 바로 삼십오 년 전 이한열 같은 평범한 학생이 숨질 수밖에 없었던 구조로 돌아가는 것은 아닌가 하는 우려가 다시 살아나고 있습니다. 그동안 권력의 시녀 역할을 하면서 폭압의 도구로 쓰이지 않도록 하기 위해서 지난 삼십오 년간 경찰의 독립적 위상을 계속 강화해왔었던 역사가 후퇴하는 것은 그들은 자기 자신들이 하는 이 무슨 일인지 잘 모르겠지만 결과적으로 과거를 후퇴할 수밖에 없다는 것을 계속 경고하는 것이죠. 오늘 이한열 열사의 영정을 보면서 윤석열 대통령이 제대로 알아보지 못했던 이한열 열사의 영정을 다시 좀 제대로 보면서 지금의 그 경찰 장악 시도를 중단했으면 좋겠다 호소드립니다. 민주당은 이런 후퇴를 막기 위해서 야당으로서 견결하게 싸워나가겠다. 또 이런 약속도 드리겠습니다. 오늘 삼십오 년간 좀 같이 했던 어머니가 안 보이시니까 좀 어, 특별히 제가 더 허전한데요. 어, 그, 제가 그동안은 공식적인 자리에서 말씀을 드리지 않았습니다만 국회가 정상화되고 있는 이 마당에 민주당 비대위원장으로서 민주유공자법 통과를 위해서 이제 시동을 걸기 시작하겠다. 그런 약속을 드리겠습니다.
네, 결과는 알 수 없지만 민주당이 나서서 먼저 문제 제기하고 여야 교섭을 시도하고 이 법안의 통과를 위해서 여기, 여기 참석하신 광주 지역 의원님들과 함께 최선을 다하겠다 이런 약속을 드리고요. 그것이 돌아가신 어머니에 대한 저의 최소한의 도리가 아닌가 또 이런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동안 국회 앞에서 농성하시면서 삭발까지 하시는 모습 보면서 제가 너무 마음이 아팠는데요. 아버님, 어머님들 제 도리 못해서 죄송하고요. 뭐 제 진심은 아실 테니까 다 같이 우리 하나 돼서 다시 시작하자 이런 말씀 드리고 싶습니다. 어쨌든 오늘 이한열 군의 무덤에서 다시 옷깃을 여미면서 게으르지는 않았는지 제 마음이 흐트러지지 않았는지 다시 돌보는 계기가 되었다 이렇게 말씀드리고요. 어, 다시 삼십오 년 전으로 돌아갈 수는 없지만 지금이라도 이한열 정신 되새기면서 열심히 살아보겠다 이렇게 약속드립니다. 많은 분들 참석해 주시고 함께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고맙습니다.